스시마루 형님, 가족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그 메일로 우리 그 제자 근황이 궁금하다 안에 이렇게 또 메일이 왔습니다. 저에게 우리 첫 번째 제자의 좀 근황이 궁금하다. 왜냐면 지금 뭐 두 번째 제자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을 해서 송파에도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첫 번째 제자 우리 전영호 군의 아직 그 근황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지금 어떻게 잘 지내고 있는지 아니면 또 오픈을 했는지, 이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메일로 우리 첫 번째 제자의 좀 근황이 궁금합니다 라고 이렇게 저에게 메일이 왔어요. 네, 오늘은 제가 그 첫 번째 제자 우리 전영호 군의 근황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 그 전영호 군이 지금 저희가 온 지가 벌써 작년 이맘때 같은데 벌써 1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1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우리 전영호 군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일단 우리 영우가 지금 이제 1년 가까이 됐는데 현재는 아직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아직까지 저에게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예, 지금 1년 가까이 됐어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길면 길다 아니면 짧으면 짧다라는 시간일지 모르겠지만은 1년이면은 그래도 꽤 긴 시간 동안 저에게 이렇게 무료로 또 기술을 전수를 받고, 저 지금은 이제 초밥도 좀 잘 이게 본인이 이제 만들 줄 알고, 뭐 생선 잡는 거는 이제 뭐 완전히 프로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웬만하신 우리 실장님 정도의 실력으로 이제는 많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현재 초밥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상태고요. 드디어 우리 영우군이, <laughs> 가게 계약을 했습니다. 위치는 광명사거리 쪽입니다. 광명사거리 쪽. 광명사거리 쪽인데 제가 갔다 왔어요. 제가 가서 가게 상권도 좀 보고 가게 안에 위치도 좀 보고 안에 가게 내부를 좀 봤는데, 기존에 그 치킨집 자리였는데 치킨집이 나가고 나서 안에 막 집기 막 그대로 다 놔두고 왔더라고요. 너무 지저분한 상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가서 이제 저희 그 스시마루 전문 인테리어 사장님하고 같이 가서 인테리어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했고요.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야겠다는 거를 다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함께했던 우리 전영호 군이 이제 아쉽지만은 1년 동안 솔직히 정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같이 뭐 맥주 한잔 먹으면서 영우가 너무 고맙다, 감사하다. 그리고 또 뭐 눈물을 살짝 흘리면서 정들었는데 이제 떠나려고 하니까 너무 아쉽다. 사장님, 사모님, 부모님처럼 생각하면서 너무 감사했다. 이런 말들을 제가 들었을 때, 아, 내가 그래도 이 무료 기술 전수라는 거를 시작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저를 의심하고 뭐 무료 기술을 통해서 제가 무슨 이득을 얻지 않나라는 그런 의심을 샀는데, 그런 것들을 제가 이겨내고 그래도 우리 영우 같은 이런 친구와 함께 했다는 게 저는 솔직히 한편으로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 기술을 배우고 싶은 친구들이 많은데 개인적인 형편, 그 다음에 개인적인 그 사정에 의해서 못 배우는 친구들이 참 많을 텐데 용기를 내서 찾아왔던 우리 첫 번째 제자 우리 영우군이 저를 믿고 따라와주고 본인도 처음에 의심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알려줘? 이 사람이 나한테 뭐 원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의심을 했었다고 했는데 막상 이제 시간이 지나고 한 1년이 지나고 나니까 정말 이제 우리 사장님의 진심을 알겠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저도 제게 좀 마음이 뿌듯했고, 아, 그래도 잘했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식적으로 광명 사거리 쪽에 그 이제 매장을 계약을 했고요. 현재는 개장을 완전히 완전 계약했습니다. 완전 계약했. 여러분 축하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예. 예, 그리고 완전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인테리어는 이제 바로 이제 철거 작업부터 들어가야 돼. 철거가 제가 봤더니 너무 힘들겠어요. 뭐 집기, 뭐 치킨집이었는데 막 집기나 이런 걸 그냥 그대로 놔두고 다 가서 그런 걸 다 치워야 되고 하는데 굉장히 철거하는 데만도 뭐 한 2, 3일 걸리지 않을까. 예. 그런 뭐, 그리고 또 뭐 인테리어 비용도 아마 이제 저희 스시마루를 전문으로 해주는 그 인테리어 사장님께서는 이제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해주시고, 제가 그분과 거의 한 15년 동안 같이 일을 했는데 절대로 뭐 추가 없고, 예, 그리고 뭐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 때문에 저는 믿고 맡기는 사장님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장님께서 또 한번 우리 또 스시마루 매장을 또 인테리어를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메일로 보내주신 우리 그 구독자분, 우리 영우군이 이제 정식으로 1년 동안의 긴 시간에 기술을 저한테 다 배웠고, 예, 그리고 이제는 홀로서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홀로서기를 하게 되었는데, 여기 있을 때는 사장님이나 사모님이 든든해서 어떤 거를 다 헤쳐나갈 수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과연 거기 가면 잘할 수 있을까요? 아, 망하지 않을까요? 아, 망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물론 장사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걱정을 합니다. 왜? 아, 이거에서 내가 해도 내가 정말 전재산 다 투자해서 했는데 장사 안 되면 어떡해? 망하면 어떡해? 아, 내 인생 끝나는 거 어떡해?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장사를 합니까? 그런 마음으로 장사를 하면은 못해요. 시작도 하기 전에 벌써 걱정을 하고, 아, 어떡하지? 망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면서 왜 장사를 합니까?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는 장사를 하면 안 돼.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 나는 이걸로 성공할 수 있어. 내 모든 걸 걸고 내가 뼈가 부서지도록 한번 해볼래. 해볼 거야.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그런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자영업을 시작을 하시고 창업을 해야지, 걱정부터 앞서면서 창업을 할 거면은 저는 차라리 안 하는 게 낫고 그냥 직장생활 하는 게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영업자들은 웬만한 이 강인한 정신력이나 끈기, 노력이 없으면은 이겨내기 힘든 게 자영업자들이거든요. 자영업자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인데, 그런 것들을 이겨내고 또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창업을 해야지, 걱정부터 하고 장사가 되니 안 되니 내가 망하는 거 아니라는 그런 쓸데없는 걱정을 하는 거는 가게를 하기 전에 또 창업을 하기 전에 굉장히 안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은 다 버리시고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우리 영우도 본인에게는 첫 매장 그리고 첫 장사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많은 옆에서 조언을 해주고 제가 스승으로서 제가 갖고 있던 경험담들, 제가 처음에 장사 시작할 때 그런 이야기들을 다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본인도 자신감을 갖고 또 이제 어느 정도 안정을 좀 찾고 그러면서 이제 열심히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 준비하는 과정이 좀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창업하는 게 그냥 대충 해서 초밥만 파는 게 아니고 이 초밥을 팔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일단은 뭐 보건증, 그 다음에 뭐 위생교육, 그 다음에 뭐 임대차 계약서, 그 다음에 뭐 사업자 승인, 보건, 그 다음에 뭐 세무적인 문제, 그 다음에 집기 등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준비할 게. <laughs> 그래서 이 창업이라는 게 결코 쉽지 않다는 거. 우리 여기 지금 아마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장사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이 얘기하면 공감하실 겁니다. 창업할 때 굉장히 얼마나 복잡하고 힘들다는 거를, 이 뭐 하나 팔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다는 거는 아마 저랑 같이 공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런 것도 하나의 경험입니다. 경험이고, 이럴 때 해보지 언제 해봅니까? 그래서 제가 영호한테도 네가 이런 거는 소중한 경험을 하는 거니까 한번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5월 한 중순 정도면은 이제, 우리 영호군이 이제 본인의 매장을 갖고 첫 장사를 시작하지 않을까. 저도 좀 은근히 좀 기대가 되고, 그 광명이기 때문에 영등포에서 별로 멀지 않기 때문에 제가 종종 가서, 좀 코치를 해줄 거고, 영우가 또 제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언제든 달려가서 제가 도와드릴 그런 마음은 제가 언제든지 있으니까요. 우리 그 구독자분들도 우리 영우군이 이제 새 출발하는 이 우리 영우군에게 좀 많이 응원 좀 해주시고, 광명 쪽에 계시는 분들 계시면은 정확하게 나중에 제가 오픈 다 하고 하면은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 그래서 그쪽에 그 가게 위치나 매장 이런 것들 제가 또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올릴 테니까, 그쪽 근교에 있는 분들은, 예, 가까운 계신 분들은 우리 영우가 오픈하면은 가서 한번 인사도 한번 하고, 예, 저 스시마루 형님 가족입니다 라고 한번 얘기하면 아마 서비스도 주지 않을까. <laughs> 제가 영우한테 얘기해 놓을게요. 영우야, 스시마루 형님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냥 서비스 좀 드려라 라고 내가 얘기를 할 테니까요. 저 팔고 가서 <laughs> 드세요. 스시마루 형님 팬입니다. 아니면 뭐 스시마루 형님 구독자입니다. 응? 스시마루 형님 가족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가시면은 우리 영우군이 그래도 더 신경을 써주지 않을까. 안 하면 저한테 전화 연락 주세요. 제가 영우한테 전화해서 서비스 주라 이렇게 얘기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예. 하여튼 뿌듯합니다. 예, 우리 영우가 이제 곧 있으면 오픈을 하고 한다는 게 저도 좀 두근두근 거리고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잘 돼서 성공해서, 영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장님, 제가 정말 매장 잘해서 성공하면은 저는 사장님께 꼭 은혜를 갖고 싶겠다. 제가 뭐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뭐 영우한테 뭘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에 목적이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예, 영우가 그냥 단지 거기 가서 성공하는 거 하나 제가 원하는 겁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 그거잖아요. 네가 성공하면 나한테 술 한잔 사고 실패하면 오지 마라. 예, 그 얘기는 제가 뭐 영우를 안 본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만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너는 성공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우군이 이번에 이제 매장을 이제 하게 됐으니까 저도 응원을 할 거고요. 우리 영우군은 제가 보니까 1년 동안 봐왔지만은 아마 잘할 거예요. 예, 얘가 열정적이고 또 이게 요리에 대한 또 이렇게 또 본인의 그 생각이 굉장히 투철하더라고요. 저는 뭐 요리도 중요하지만은 제 제자들한테 이 정신적인 교육도 좀 많이 시키거든요. 제가 정말 힘들게 살아왔던 이야기들, 제가 이걸 하면서 느꼈었던 이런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정신교육을 좀 시키는 편이라서 아마 정신적으로라도 우리 영호군이 무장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이제는 홀로서기 하면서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예. 이제 얼마 남지 않는 이 시간이지만 5월 중순까지는 그래도 당분간 저희 매장에 와서 좀 더 교육을 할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하나하나 준비하면서 매장에도 필요한 것들을 제가 다 이제 준비를 해줄 거고, 인테리어 이런 거는 제가 다 구도나 이런 건 다 영우군이 아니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가서 다 위치나 이런 건 다 잡아주거든요. 예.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뭘 어떻게 놔야 될지를 모르고 집기, 동선들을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제가 해봤던 이런 경험을 살려서, 예, 다 이렇게 제가 잡아주기 때문에 우리 영우군이 거기까지 신경 안 쓰게, 예, 오픈하다 보면 신경 쓸 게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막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막 정신이 없어요. 뭘 해야 되면 또 이게 나오고 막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초기 투자 비용도 지금 좀 꽤 들어가는 편이고, 그러다 보니까 또 비용적인 면도 좀 그렇고, 그래서 저희 스시마루 형님 보고 오시는 분들도 제자분들이 되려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계획을 잘 세우고 오셔야 돼요. 내가 창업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 정도인지, 그리고 내가 여기서 교육을 어느 정도 받아서 어떻게 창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제가 하나하나 또 차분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다음에 또 그 기술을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찾아오시고, 메일로는 많이 연락이 오더라고요. 배우고 싶습니다, 배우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차라리 안 오는 게 나아요. 왜냐면 이게 괜히 어설프게 시작해가지고 뭐 중간에 그만두거나 뭐 이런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깔끔하게 안 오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자 받는 거는 실패하지 않도록 우리 영우처럼 이렇게 끝까지 끈질기게 배워서 본인이 매장까지 차릴 수 있는 이런 정도의 정신력을 갖고 이런 정도의 열정, 이런 정도의 마음가짐을 갖고 있는 분들이 오셔야지, 그냥 호기심에 그냥 나 좀 배워서 어떻게 한번 해볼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오시면은요, 예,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본인이 꼭 창업을 하는 목적, 저는 나무집 가서 기술 뭐 취직하라고 해서 기술 가르쳐주는 건 별로 저는 원하지 않아요. 본인이 직접 가게를 운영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매장을 차려서 본인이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찾아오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계시면은 또 찾아와 주시고, 제가 오시면은 뭐 전반적인 얘기, 뭐 창업에 대한 이야기, 뭐 이런 얘기들 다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오시고, 예, 마지막으로 우리 영우가 이제 매장도 계약을 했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정식으로 이제 스시마루 광명점을 하게 되었는데, 예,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영우군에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예, 잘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함께 박수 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저도 이제 영우군하고 1년 동안 있으면 좀 정이 들었는데, 막상 헤어지려니 그동안 제가 키웠던 아들을 이제 뭐라 그럴까요? 떠나보내는 그런 마음이라 그럴까요? 그런 마음이 좀 들어요.
다 키운 자식 이제 장가 보내는 <laughs> 느낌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마음은 조금 찝찝한데 그래도 본인이 언제까지 제 밑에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것도 하나의 지나가는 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이 친구가 나중에 5년 10년 지나서 제가 나이 먹어서 이제 스시마루를 못할 때 찾아가서 영호야 잘하고 있니? 나 배고프다, 초밥 하나만 줘라 했을 때 공짜로 줄 수 있는 그런 제자면 저는 그걸로 만족을 합니다. 예, 우리 영호군이 항상 거기 가서 이제는 건강하게 장사하면서 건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건강을 잃어버리면 장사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으니까 건강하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잘 장사하기를 스승인 저도 응원하고 앞으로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지켜보고 매장 오픈하면 제가 또 잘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뭐 잘 기다려 주시고, 예, 저도 이제 영호군이 꼭 성공하기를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호야, 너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 응? 네가 딱 결심했으면 그냥 그대로 밀어붙여. 내가 도와줄 테니까. 뭐 든든한 스승이 있는데 뭐가 문제야. 걱정하지 말고 잘 하기를 나도 또 응원할게. 알았지? 네. 자, 그럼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스시마루 형님 가족분들 또 다음에 또 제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